2023년 5월 3일 수요일 오늘 호랑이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업이나 직업에 관련된 일에서는 좋은 기회들을 만나게 되지만 경쟁이 치열하고 간섭이 많을 수 있습니다. 스스로 노력하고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야 합니다. 형제나 친구, 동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사이좋게 지내야 합니다. 목재나 나무와 관련된 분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애정운은 매우 좋습니다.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으며 연애가 빠르게 발전하게 됩니다. 상대방과 잘 통하고 외모도 준수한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기혼자는 배우자와 잘 이해하고 신뢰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건강운은 몸은 강건하지만 위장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근육 조직이 손상되기 쉬우니 운동에 조심해야 합니다. 개나 고양이의 공격을 받거나 상해를 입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학업운은 귀인의 도움을 받아 성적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시험이나 면접에 유리합니다. 그러나 경쟁이 치열함으로 스스로 노력해야 합니다. 이렇게 오늘 호랑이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